우리 집. 아, 커튼 뭐 사지?
너가 C동으로 C동에서도 보- 보려고 한 데 있었지?
어, 맞아. C동 2054?
괜찮은데?
완전 괜찮지?
이거
어, 야, 이건데? 어, 아, 씨, 괜찮은데? 그리고 이거 살짝 반투명이어가지고, 어,
여기까지 좀 제일 괜찮다. 아 근데 반투명이면은 음, 햇볕이 너무 들어오지 않을까?
차라리 뒤에도 그냥 흰색 하나 되고, 어.
아,
아, 이거 일단 찐이다.
어, C다. C로 왔어.
어, 싫어 왔어. 2054였던 것 같아. 어, 여기다.
아, 여기가 네가 말았네?
어, 근데 여기는 그냥 살짝 이런 거 많은 것 같아.
어. 아, 여기서 고르면은 해주시는 거죠?
네.
오. 혹시 한마에 얼마예요?
5,000원이요.
오, 좋다.
아, 오. 어, 야, 이것도 괜찮은데, 차라리?
그거는 더 비싼 거. 그거는 한 마에 8,000원. 폭이 넓은 거고 훨씬 붙어 있는 거.
아, 네네. 마음 같아서 하나씩 다 사고 싶어.
하나씩 다 사가요.
그러면 저 이거랑, 이거랑, 이거 하나씩 주세요.
예. 예. 예.
예쁘다. 잘 산 것 같아.
전 체크를 사러 왔는데, 스트라이프를 두 개나 샀어요.
역시 이게 봐봐. 근데 또 사니까 되게 <laughs> 만족스럽지 않냐?
아, 근데 나는 약간 아쉬운 게, 너무 다 사고 싶은데 세 개밖에 못 산 게.
어.
<laughs> 사람이 너무 웃겨.
그래, 그치.
원래 하나 사러 왔다가 마음에 막 여섯 개가 마음에 들어.
맞아.
그럼 세 개밖에 못 산 게 너무 아쉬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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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진짜 2층부터 5층까지 가면서 천을 봤는데 그 소매로 한 마씩 잘라주는 데가 별로 없어서 차라리 거기를 찾아가시는 게 네, 거기가 다 그게 답이에요.
어, 여기다, 거기. 맞아. 그게 진짜 답이다. 그게 바로 답이. 아, 여기서 보는. 어. 나 원하는 컬러를 먹어봅시다. 아, 여기 근데 다, 여기 다 내 취향이다?
약간 능숙해졌어. 어, 근데 진짜 이뻐.
어, 558. 예쁘다. 아, 원래 이런 무늬도 살고 싶었는데, 두 개 살까? 그러면은 이런 거 하나 사고, 어, 완전 강렬한 거 하나 사서 둘 다 한번 달아보고, 괜찮은 커튼을 또 사러 오는 걸로.
강렬한 거 하나. 어.
아, 약간 이불 무늬랑 이게 좀 비슷하거든, 지금. 어, 그래서 얘는 뭔가 어울릴 것 같아.
지하 D동으로 갈게요.
530번 생각하세요.
드디어 샀다.
드디어 샀다.
여러분 저 하나 더 샀어요.
근데 이거 예쁜 것 같아.
이거 너무 예쁘지?
어.
근데 이, 이것만 사는 거, 이것만 쓰는 거 아니야? 를 넉넉하게 해주시려고 지금 다섯 마를 해주신 것 같거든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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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냥 이거 다섯 마에서 그 가로를 그냥 반으로
반반.
음, 90 곱하기,
잘라주시고 세로는 170이니까
응.
응, 응.
네, 그렇게 해서
90 곱하기 다섯 개 나누기.
일단 원래 커튼 이름 체리 몰딩인데 체리 몰딩 여기에 화사한 커튼을 다는 거지.
근데 두 개 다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한꺼번에? 다 걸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 맞아. 야, 근데 너무 긴데?
응.
좀 더 너무 많이 길어. 아, 얘 아예 이렇게.
어떡하지? 왜 이렇게 길어 근데?
그치, 엄청 긴데?
<laughs> 잘못 잰 거 아니야? 170, 진, 이거 170 맞아? 근데 170이면 1m 70이잖아.
응.
어? 우리 키보다 커야 되잖아.
아니 어제 내가 와 나 멍청이다.
야, 나 그걸 생각 못했네.
나도. 아 그렇네. 아 나 왜 그때 1.1.1에 1.7이가 1.17이었나 그러면?